어린이 동화 불면증 탐정단. 홍단풍 지음. 초등 오 학년 하준이는 밤 늦게까지 게임과 유튜브 영상 시청, 그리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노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다. 마지못해 자려고 누웠지만 쉽게 잠이 들지 않았다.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결국 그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다. 심심한데 방안이나 한번 탐험해 볼까? 좋아, 난 불면증 탐정단이다. 손전등을 켜고 방안을 비춰보자 책상 쪽에서 으익하고 신음소리가 들렸다. 책상이 말하는 소리에. 뭐야, 책상이 말을 한다고. 하준이가 깜짝 놀라 믿기지 않는 표정을 짓자 책상은 졸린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가 밤마다 안 자니까 나도 못 잔다니까. 이번엔 책장이 기지개를 켰다. 아휴, 밤새 스마트폰 불빛 때문에 눈이 부셔서. 이어 스마트폰이 투덜거리며 말했다. 맞아. 네가 영상을 오래 보니까 내 몸이 뜨거워 힘들어. 이어서 컴퓨터에서 딩 소리가 나더니 게임 캐릭터가 화면 구석에서 고개를 내밀었다. 하준아, 나도 좀 쉬자. 밤마다 부팅돼서 체력이 바닥이야. 다른 집 컴퓨터는 편히 자고 있는데 주인 잘못 만난 나는 이게 뭐야? 스마트폰이 말했다. 잠들기 직전까지 나만 보니까 더 말똥말똥해지지. 책상이 끄덕였다. 컴퓨터로 게임하고 유튜브 보고 야식 먹고. 도대체 이젠 잘 준비라는 신호를 언제 보낼 거야? 하준이 고개를 갸웃했다. 그럴 리가. 책상이랑 스마트폰도 자야 된다고? 책상이 말했다. 게다가 야식으로 먹은 치킨 냄새 때문에 방 안은 음식 냄새 가득이고. 책장은 결론을 딱 내렸다. 시간을 정해두고 꼭 그만큼 하다가 모든 스위치를 끄면 좋겠는데. 한마디로 밤엔 사람이든 사물이든 모두 잠을 자야 해. 하준이는 작게 중얼거렸다. 그럼 내가 늦게까지 안 자는 날은 다들 깨어있던 거야? 하준이는 스마트폰에게 말했다. 그런 줄 전혀 몰랐어, 미안. 좋아, 이젠 불면증 탐정놀이는 끝이야. 밤에는 꿈나라로 직행할게. 오늘부터 시작. 하준이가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다. 기다렸다는 듯 스마트폰, 컴퓨터, 책장과 책상이 다들 외쳤다. 작전 성공. 여러분, 늦은 밤까지 깨어있지 말아요. 제 시간에 자야 다음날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답니다. 잘 자요.